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양주 백석고등학교 2학년 여러분, 권선호 선생님입니다. 우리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영어 모의고사 학습지 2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자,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학습지 가지고 있는 것처럼 오늘은 글의 제목을 고르는 문제죠. 네, 그렇습니다. 제목을 추론하는 문제가 되겠어요. 우리가 이런 유형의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자, 글에 담긴 중심 생각이나 내용을 가장 잘 요약하고 있거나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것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vocabulary, 어휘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researcher, researcher, 연구자란 뜻이에요. 연구자. 자, research 그러면 연구란 뜻이 있죠? 그래서 researcher, 연구자. 자, 오늘 우리 본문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Mistakenly, mistakenly, 잘못하여, 틀리게. Hypothesis, hypothesis, 가설이란 뜻이에요. 이 단어도요, 오늘 굉장히 많이 반복돼요. Hypothesis. Guarantee, guarantee, 보장하다, 보장하다. Slow down, slow down, 뭐뭇을 둔화시키다, 뭐뭇을 둔화시키다. Reaction, reaction, 반응, 반응. Shore, 해변, 해변. Established facts, established facts. 자, 기정사실. 자, 여러분, establish가 뭐예요? Establish. 그렇죠? 확립하다란 뜻 있죠? 자, 그래서 established fact 하면 확립된 사실, 즉 이미 확고히 자리 잡은 사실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기정사실. 자, venture into, venture into, 뭐뭐로 과감히 들어가 보다. Prediction, prediction, 예측, 예측. 자, 이 단어도요, 많이 반복되고 있고요. Alley, alley, 골목길, 골목길. Blind, blind, blind 하면 막다른이란 뜻이에요. 막다른. 자, 여러분 blind 하면 그렇죠? 눈이 먼이란 뜻이죠? 그런데 사전을 찾아보면 막다른이란 뜻도 있어요. 자, 막다르다라는 거는 더 나아갈 수 없도록 앞이 막혀 있는 걸 얘기하죠? 앞이 막혀 있는 걸 얘기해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본문 시작해 봅시다.
자, 시작해 볼게요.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Some beginning researchers mistakenly believe that a good hypothesis is one that is guaranteed to be right. Example, alcohol will slow down reaction time. 자, 일부 시작하는 researcher들은, 자, researcher가 무슨 뜻이었죠? 그렇죠? 연구자란 뜻이죠. 일부 시작하는 연구자들은, 자, 시작하는 연구자라는 거는 뭘까요? 아마 연구하는 것을 막 시작한 그런 초임 연구자들을 뜻하는 것이겠죠. 그쵸? 일부 시작하는 연구자들은 mistakenly, 잘못하여 틀리게 믿는다. 즉, 잘못 믿는다. 그릇되게 믿는다. 무엇을요? 이것을 믿어요. 자, 선생님이 가로로 이렇게 묶었어요. 자, a good hypothesis. 자, 좋은 hypothesis. hypothesis가 무슨 뜻이죠? 그렇죠. 가설이란 뜻이에요. 가설. 자, 좋은 가설은 is one, 뭐일 거라고 잘못 믿어요. 자, 지금 선생님이 여기 that부터 이렇게 가로로 묶었어요. 여러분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여기 보면 is라는 동사가 나왔고요. 동사 앞자리 지금 주어 자리에 that이 나왔기 때문에 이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주격 관계 대명사 절이 앞에 있는 지금 one을 이렇게 수식하고 있네요. 그쵸? 자, 한번 해볼게요. 가로 안에 is guaranteed. 자, guarantee 하면 그렇죠. 보장하다라는 뜻이었어요. 보장하다. 그런데 앞에 지금 비동사 플러스 pp는 수동태 공식이죠. 보장된다. 뭐가 보장돼요? To be right. Right 하면 옳은이란 뜻이죠. 옳은. 그러니까 뭐예요? 옳다는 것이 보장된다. 즉 좋은 가설은 옳다는 것이 보장된 것이라고 일부 처음 시작하는 연구자들은 잘못 믿는다. Example, 예를 들어 alcohol will slow down. 알코올은 slow down 하면 그렇죠. 뭐뭇을 둔화시키다라는 뜻이 있었죠. 알코올은 둔화시킬 것이다. Reaction time, 반응 시간을 둔화시킬 것이다 처럼. 자, 지금 이 예는 가설의 하나를 그냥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런 가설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런데 일부 시작하는 연구자들은 좋은 가설은 그냥 옳다는 것이 보장된 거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뒤에 나온 이 예를 든 가설이 옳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말이죠. 그쵸?
자, 다음. However, if we already know your hypothesis is true before you test it, testing your hypothesis wouldn't tell us anything new. 자, 그러나 만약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면 무엇을? 당신의 가설이 is true, 사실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자, before 뭐 하기 전에 you test it, 당신이 그것을 test, 검사해보기 전에. 즉, 당신이 그것을 검사해보기도 전에, 시험해보기도 전에 당신의 가설이 사실이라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면. 자, 그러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여러분? 당신이 그것을 검사해보기 전에. 자, 그렇죠. Your hypothesis를 얘기하는 거죠. 가설을 얘기하는 거죠. 당신이 당신의 가설을 검사해보기 전에 당신의 가설이 사실이라고 우리가 이미 그냥 아는 거야. 검사해보기 전에. 만약 그렇다면 testing your hypothesis. 자, 지금 선생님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었어요. 당신의 가설을 테스트, 점검하는, 검사하는 것은, 자, 지금 테스트 뒤에 ing 붙여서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나왔네요. 그쵸? 당신의 가설을 검사하는 것은 won't tell, 말해주지 않을 것이다. us, 우리에게 anything new, 어떠한 새로운 것도, 그러니까 새로운 어떠한 것도, 즉 아무런 새로운 것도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을 것이다. Remember, research is supposed to produce new knowledge. Remember, 기억하라. 기억하라. Research, 연구는 be supposed to 동사 원형이네요. Be supposed to. 자, 선생님 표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Be supposed to do. 자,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할 의무가 있다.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연구란 be supposed to do. 자, produce란 단어 나왔죠? produce 하면 생산하다라는 뜻이죠. 연구란 생산해야 한다. New knowledge, 새로운 지식을 생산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연구란 새로운 지식을 생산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자, 넘어갈게요. 자, 한번 봅시다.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To get new knowledge, you as a research explorer need to leave the safety of the shore, establish the facts, and venture into uncharted waters. As Einstein said, if we knew what we were doing, it would not be called research, would it?
To get new knowledge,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 자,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여기 지금 to부정사죠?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으로 쓰였네요. 뭐뭐 하기 위해서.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 you, 당신은, 근데 as, 뭐뭐로서의 당신, researcher, 연구자이자 explorer, 탐험가죠. 연구자이자 탐험가로서의 당신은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글씨 써놓은 거 보입니까? 자, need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와야 되죠. 그런데 중간에 and라는 등위 접속사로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need to leave and need to venture 이렇게 걸리는 거죠. 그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 연구자이자 탐험가로서의 당신은 떠날 필요가 있다. 어디를 떠나야 돼요? The safety of the shore. Safety. 안전함을 떠날 필요가 있대요. Of the shore. 해변의 안전함을 떠날 필요가 있다. 그런데 가로치고 뭐라고 써놨냐면 established facts. 우리 아까 번역 이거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기정사실이라고 했죠. 자, 이렇게 기정사실을 해변의 안전함이라고 비유했네요. 그쵸? 해변의 안전함을 떠나서 뭐 할 필요가 있냐면 venture into. 자, 선생님이 venture into 하면 어디 어디로 과감히 들어가 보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과감히 들어가 볼 필요가 있다. 어디로? Uncharted waters. 자, 여기 밑에 보시면 uncharted water, 아이고, uncharted waters 하면 미개척 영역이라고 써놨어요. 그러니까 미개척 영역으로. 그러니까 해변의 안전함을 떠나서 미개척 영역으로 과감히 들어가 볼 필요가 있다. As Einstein said. 자, 아인슈타인이 말했던 것처럼. 자, 아인슈타인이 뭐라고 말했는지 볼까요? If we knew what we were doing. 만약에 우리가 안다면, 무엇을 안다면, 이거를 안다면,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다면, it, 그것은 would not be called, 비동사 플러스 pp 수동태죠. 불리지 않을 것이다. search, 연구라. 그것은 연구라고 불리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다면 그것은 연구라고 불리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 라고 아인슈타인이 말한 것처럼. 자, 넘어갈게요.
자, if your predictions about what will happen in these uncharted waters are wrong, that's okay. Scientists are allowed to make mistakes. 자, 선생님 여기까지 일단 끊어볼게요. If, 만약 your predictions, 당신의 prediction이, 자, prediction이 뭘까요? 그렇죠. 자, 예측이란 뜻이 있었어요. 만약 당신의 예측들이, 자, about 뭐에 관한 예측들이냐면 요거에 관한 예측들이에요. 뭐에 관한 예측들? What will happen? 무엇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예측. In 어디에서 these 이러한 uncharted waters. 자, uncharted waters가 무슨 뜻이었어요? 그렇죠? 미개척 영역이라고 해석했었어요. 이러한 미개척 영역에서 무엇이 일어날지에 대한 당신의 예측들이 are wrong, 틀린다면 that's okay. 그거 괜찮다. 괜찮다. Scientists are allowed to make mistakes. 과학자들은 자, be allowed to do. 자, 여기 allow 하면 허락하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앞에 지금 be allowed to do, 뭐뭐 하는 것이 허용되다. 수동태네요. 여기 지금 허용된다. 과학자들은 be allowed to make mistake, 만드는 것이 허용된다. 뭘 만들어요? 실수를. 즉 과학자들은 실수하는 것이 허용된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좋습니다. 선생님 옮길게요. 자, as Bates said, research is the process of going up alleys to see if they are blind. 자, 베이츠가 말했던 것처럼. 자, research, 연구는 the process, 과정이다. 뭐의 과정이다? Going up, 올라가는 과정이다. Alleys, 어디로 올라가요? 골목길로 올라가는 과정이래요. To see, 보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죠. 보기 위해서 골목길로 올라가는 과정이다. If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어떤지를 보기 위해서 그것들이 are blind, 막다른 곳인지 아닌지를 보기 위해서. 자, 그럼 여기서 그것들은 뭘 가리키는 걸까요, 여러분? 그렇죠. 앞에 있는 alleys를 얘기하는 거죠. 그 골목길들이 막다른 곳인지 아닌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 골목길을 올라가는 과정이다. 만약에 올라갔는데 골목길이 막다른 곳이에요. 더 나아갈 길이 없어요. 막혔어요. 그러면 다시 가설을 세우면 되는 거죠. 새롭게. 그쵸?
자, indeed, scientists often learn more from predictions that do not turn out than from those that do. 자, indeed, 정말로 과학자들은 often, 종종 learn, 배운다, more, 더 많이 배운다. 자, 선생님이 지금 파란색으로 이렇게 쓴 거 보이나요? More, 더 많이. 자, 지금 비교급이니까. 자, than이 여기 지금 따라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than 뒤에 거랑 비교하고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보면 과학자들은 종종 배워, 더 많이 배운다. 어디로부터냐면 여기로부터 더 많이 배우는 거예요. 어디보다? 여기보다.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 해볼게요. 어디로부터 더 많이 배우냐면 predictions. Prediction이 아까 뭐였어요? 예측이란 뜻이었죠. 그러니까 예측들로부터 더 많이 배워요. 그런데 어떤 예측이냐면 선생님이 요렇게 또 괄호로 요렇게 묶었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요렇게. 자, 지금 선생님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묶었죠? 자, 그럼 얘도 보면 지금 do라는 동사고 동사 앞자리에 나왔으니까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요 괄호친 부분이 앞에 있는 prediction을 요렇게 지금 수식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예측이냐면 do not turn out. 원래 turn out 하면 어떤 모습이 드러나다, 밝혀지다 라는 뜻인데 지금 여기서 좀 자연스럽게 번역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결과를 do not not turn out. 그러니까 결과를 내지 않는 예측들이라고 번역합시다. 결과를 내지 않는 예측들로부터 더 많이 배워요. 어디보다? From those. 자, 여기도 선생님이 이렇게 묶을게요. 여기도 이렇게 묶고요. 얘가 지금 those를 이렇게 수식하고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that도 주격관계 대명사가 되겠어요. 그럼 이거 하는 those로부터 배우는 것보다, 그럼 여기서 those는요, 뭘 가리키는 걸까요? 그렇죠? 앞에 여기 predictions를 얘기하는 거예요. From predictions that do not turn out than from predictions that do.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어떤 예측들로부터 보다? 자, 어떤 예측들이냐면 여긴 do. 여기서 do는 뭘 가리키는 걸까요? 앞에 turn out을 얘기하는 거예요. Turn out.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해석을 좀 자연스럽게 하려면 결과를 내는 예측들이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결과를 내는 예측들로부터 보다 결과를 내지 않는 예측들로부터 과학자들은 종종 더 많이 배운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number one. Researchers don't be afraid to be wrong. Number two, hypotheses are different from wild guesses. Number three, why researchers are reluctant to share their data. Number four, one small mistake can ruin your whole research. Number five, why hard facts don't change our minds.
자, 해석해 볼게요. Researchers, 연구자들이요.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말아라. Afraid 하면 두려워하는 이란 뜻이죠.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말아라. To be wrong, 틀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자, 2번. Hypothesis, 가설들은 are different from. 자, 우리 이거 표현이 뭐예요? Be different from. 뭐뭐와 다르다. 가설들은 뭐와 다르다? Wild guesses. 자, 우리 wild guesses 하면 뭐냐면요. 터무니없는 추측이란 뜻이에요. Wild 하면 야생의란 뜻이 있지만 터무니없는 이란 뜻도 있어요. Guess 하면 추측이란 뜻이고요. 그래서 가설은 터무니없는 추측들과는 다르다. 자, 다음 3번. Why researcher. 자, 연구자들은 are reluctant. 자, reluctant 하면 주저하는 이란 뜻이에요. 주저하는, 꺼리는. 자, 주저한다. To share. Share하면 공유하는 것을 주저한다. Their data. 그들의 데이터를. 데이터하면 정보란 뜻이죠. 자, 연구자들이 그들의 정보 공유하는 것을 주저하는 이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Why가 뭐뭐한 이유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어요. 자, 4번. 하나의 작은 실수가 can ruin. ruin 하면 망치다. 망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전체 연구를 망칠 수 있다. 자, 5번. Why hard facts? 자, hard facts 하면 확실한 정보, 확실한 사실, 확실한 정보가 don't change, 바꾸지 않는다. Our mind, mind 하면 생각이란 뜻이네요. 마음이란 뜻도 있고 생각. 그러니까 확실한 정보가 우리의 생각을 바꾸지 않는 이유. 자, 우리가 읽은 글의 내용을, 글의 주제를 잘 생각하면서 자, 제목으로 고르려고 할 때 어떤 게 답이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연구자들이요. 틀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가 1번 정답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학교에서 만나요. Bye bye. See you next time. 안녕.